국립공원공단이 사천시 실안동에 해양생태보전원을 정식 개원했습니다. 국립공원의 해양전담관리기구로서 생태계 연구를 비롯해 서식지 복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경남도 감사 결과 진양호 공원 사업 과정에서도 절차 위반이 드러나면서 진주시 의회가 집행부를 질타했습니다. 진주시는 절차를 무시한 채 사업 계획을 변경하고 심사를 받지도 않은 시설을 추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해군이 내년 본 예산으로 7,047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올해보다 800억 원이 넘는 규모로 기본소득 사업과 관광사업 등 주요 사업 예산이 포함됐습니다. 군의회에서 이대로 승인될 경우 사상 첫 7천억 원을 돌파하게 됩니다. 국립저작권박물관이 음악 저작권 인식 개선을 위한 학술 대회를 가졌습니다. 음악 속에 담긴 저작권 개념과 한국 음악 저작권 변천사를 비롯해 인공지능 시대 음악 저작권에 대해서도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함양 지리산 둘레길을 소개하는 기획보도 네 번째 코스는 백무동으로 향했습니다. 국내 3대 계곡으로 불리는 칠선 계곡을 비롯해 지리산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신비로운 길을 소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나라 특성상 국립공원 역시 40% 넘게 바다로 이뤄져 있습니다. 국립공원공단은 해양 생태계를 전담하는 기구를 두고 있는데 사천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생태계 조사와 연구는 물론 서식지 보전을 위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사천 지역이 해양산업의 새로운 구심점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상엽 기자입니다.
사천시 실안동 해안가에 국립공원 해양생태보전원이 들어섰습니다. 지난 2011년부터 2년간 사천에 자리했던 국립공원 연구원 산하 해양연구센터가 확대된 겁니다. 한려해상 국립공원을 비롯해 국내 해상과 해양국립공원의 조사와 연구, 교육체험과 정책 기능 지원 등을 총괄합니다.
우리 해양 수많은 생명이 살아 숨쉬는 그런 생명의 터전이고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미래의 자원입니다. 앞으로는 더 과학적인 관리, 또 지속가능한 이용과 탐방, 또 지역 경제에 활력을 넣어주는.
2년 전 사천시와 맺은 협약을 통해 마련된 실안동 일대 약 7,000제곱미터 부지.
지상 3층, 지하 1층 규모의 청사에서는 연구 복원, 교육 체험을 통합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체험시설 가운데 5m 깊이의 잠수풀에선 시민 대상 교육도 진행될 예정인데 수료자에겐 바닷속 생태 체험과 조사 참여 기회도 제공됩니다. 또 죽방렴을 활용한 전통 어업 체험과 해양생물 복원, 사구 복원 등의 프로그램도 개방될 예정입니다. 해양생태 보전원과 함께 동금동 옛 동사무소에는 연구시설인 실험분석실이 가동되고 390톤 규모의 연구선박, 연구 1호도 기존 여수 신항에서 삼천포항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사천시도 관내 해양생태계 전문기관의 개원을 해양산업의 전환점으로 삼겠다는 방침입니다.
사천시는 강포만을 비롯해 풍부한 자원을 가진 남해안의 대표 해양 도시입니다. 오늘 해양생태보전원의 개원으로 우리 시의 해양산업과 관광, 교육 분야에 새로운 활력과 긍정적인 변화가.
여수로 떠난 지 12년 만에 사천으로 돌아온 국립공원 해양생태보전원. 내년부터는 멸종위기종 복원과 갯벌 사구 등 서식지 보전 사업을 진행하는 등 해양생태계 보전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진양호의 옛 명성을 되찾겠다며 추진된 진양호 근린공원 조성 사업. 최근 경남도 종합감사 결과 진주시가 기존 투자심사 결과와 달리 사업 규모를 축소하고 검토받지 않은 사업을 추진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시의회에서도 사업 추진에 문제가 있다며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김순종 기자입니다.
진양호의 옛 명성을 되찾겠다며 추진된 진양호 근린공원 조성사업. 최근 경남도 감사에서 사업 추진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중앙투자심사 당시 제출한 계획과 달리 사업 규모가 축소됐고 일부 사업은 타당성 검토나 투자심사 없이 사업이 추진됐다는 겁니다. 문제가 된 사업은 모노레일과 어린이 놀이숲, 환상의 숲 등 3개에 이릅니다. 도는 사업 변경으로 인해 진주시가 수익성을 확보하지 못하고 사업 목적 또한 달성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의회도 집행부를 질타했습니다.
모노레일 사업, 놀이숲, 환상의 숲 이것이 지금 미검증 사업으로 되어갖고 명시가 적시가 되어 있어요. 아니 공무원이 중앙투자심사 조건 미이행을 해가지고 당초 계획과 다르게 사업을 추진했다고 이렇게 지금 명시가 되어 올라오는데 어떻게 간이 컸으면 이래 할 수 있습니까?
진주시는 중앙투자심사를 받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는 만큼 적극 행정의 일환으로 사업을 추진했고 그 결과 진양호 공원 방문객 수가 크게 늘어났다고 해명했습니다.
중앙투자심사 한 받으려면 2년 걸립니다. 2년. 그렇게 걸리는데 그러면 아마 그걸 했으면 손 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자기의 어떤 신분상 불이익이 충분히 예측됨에도 적극적으로 행정을 했다. 이런 부분까지 경상남도 감사에서 고려가 됐다.
모노레일 조성사업 당시 자격이 없는 사업자의 레일공사를 맡긴 것도 문제가 됐습니다.
지금 우리 모노레일을 결국에는 무자격자가 모노레일 궤도시설의 토목공사를 이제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우리 진주시의 어린이들 3만 3천 명이 연간 이용을 하는데 이런 안전에 대한 부분이 보장되지 않고 전문적으로 이 공사를 해야 될 사업자가 이 공사를 안 한 게.
시는 일반적인 철도 노선이 아닌 만큼 큰 문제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모노레일을 사용하는 철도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철도, 그다음에 지하철이나 이런 그런 큰 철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하고는 작동 원리, 구조, 공법이 달라서 관련법상 철도 궤도공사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진주시는 적극 행정을 내세우고 있지만 스스로 만든 사업계획을 바꿨다는 점에서 비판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진주시의회 의원 연구단체 지방의회 상생거버넌스 구축 연구회가 지난 24일 연구활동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연구활동은 생활쓰레기 소각장 설립 문제에 초점을 맞춰 진행됐으며 의원들은 논쟁적인 사업일수록 협력 거버넌스 구축이 필요하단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진주여성민우회가 지난 8월 진행된 모두를 위한 성평등 사업과 관련한 진주시의 조치를 두고 국가인권위에 진정을 제기하고 경남도엔 행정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여성민우회는 이 사업이 양성평등기금 사업 공모에 선정됐는데도 진주시가 부당하게 압력을 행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일부 단체 민원 때문에 진주시가 프로그램 변경을 요구했으며 이에 응하지 않자 보조금 일부를 취소하는 등 위법한 처분을 내렸다고 주장했습니다.
남해군이 내년도 본예산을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군은 전체 예산의 약 30%를 복지 분야에 배정했습니다. 민선 8기 핵심 사업 완료와 중장기 목표를 고려한 재정 운영 전략을 토대로 변화에 선제 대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김동엽 기자입니다.
남해군이 의회에 제출한 내년도 본 예산은 7,047억 원. 이는 올해보다 846억 원 증가한 규모로 군정 최초 본 예산 7천억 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군은 주요 핵심 사업 마무리와 해저터널 시대 대비 등 지역 전반에 이뤄질 변화의 기초에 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국도비 확보 성과가 눈에 띕니다. 국고 보조금과 도비 보조금 규모는 각각 2,064억 원과 754억 원, 올해 대비 각각 12%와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사업 시행을 위한 핵심 재원이 확보된 만큼 군은 사업의 안정적 추진과 지속가능성 확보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급받을 월 15만 원의 화전화폐는 지역을 지켜오신 부모님의 생활에, 남해 정착을 꿈꾸는 청년의 창업에, 경기 침체로 어려운 소상공인의 경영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주요 세출로는 전체 예산의 29.8%에 해당하는 2,090억 원 이상을 복지 분야에, 환경 분야 약 1,120억 원, 농림해양수산 분야에 1,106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복지와 지역경제를 양축으로 불필요한 사업을 최소화해 주민 체감형 정책을 좀 더 확대하겠다는 의도입니다. 한 해 200억 원 규모 운영으로 투입액 2배 이상의 생산 유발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 지역화폐, 화전 발행 규모 역시 현 수준을 유지해 지역 내 소비 촉진과 내수 경기 활성화를 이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관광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공격적인 예산 투입 계획 의지도 담겼습니다. 기존 관광지 시설 보강과 접근성 향상을 위한 정비 등에 100억 원 이상이 편성됐습니다. 추진 5년째를 맞는 남해대교 관광자원화 사업과 치유의 숲 조성, 죽방렴 보존 사업 등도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한편 이번에 제출된 예산안은 다음 달 19일 열리는 제3차 본회의에서 최종 처리될 예정입니다. SCS 김동엽입니다.
남해군 이동면 신전리에 위치한 공원 명칭이 앵강공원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남해군은 그동안 해당 공원이 앵강 휴게소와 군민동산 등으로 불리면서 이용객의 혼선을 빚어왔다며 명칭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군은 공원 안내판 설치 등 홍보에 나설 계획입니다. 남해군이 행안부의 상반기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사업 평가에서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 군지역 가운데 유일하게 선정된 남해군은 특별교부세 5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전국 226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진행된 평가는 채용 목표 증가율과 채용 집행액 달성도 등을 고려해 이루어졌습니다. 군은 취업 취약계층과 미취업 청년이 실제 고용으로 이어진 성과 도출이 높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K-팝 음악과 가수. 하지만 그에 비해 음악 저작권이 구체적으로 어떤 권리인지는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국립저작권박물관은 음악 저작권 가치를 알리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남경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름다운 클래식 선율, 독일 작곡가 바흐의 지선상의 아리아를 연상케 합니다. 하지만 이 곡은 걸그룹 레드벨벳의 Feel My Rhythm, 표절이 아닌 정당한 절차와 허락을 거쳐 실제 지선상의 아리아 일부를 가져와 새롭게 탄생시킨 곡으로 샘플링 기법 창작곡의 대표적 사례로 소개됩니다. 일상에서 언제 어디서든 쉽게 접하고 소비돼 인지하기 쉽지 않지만 음악 한 곡 안엔 다양한 권리들이 담깁니다. 장르를 넘나들며 영향을 주고받는 음악의 특성상 창작과 권리의 경계가 모호해 논란이 따르기도 합니다. 이런 가운데 국립저작권박물관이 학술 대회를 통해 음악 저작권의 개념을 확인하고 그 가치를 되새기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날 학술 대회에선 한국의 음악 저작권 변천사와 AI 시대 음악 저작권 제도의 방향 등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조용필은 일본 7개 음반사에서 음반을 내면서 당시 음반 저작권료가 200만 엔입니다. 당시 돈으로 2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그 당시 돈으로는 현재 지금 음반 아파트 한 채 살 수 있는 돈이 음반 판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내년 5월 초까지 이어지는 기획 전시를 통해서도 음악이 단순한 향유 대상이 아닌 권리를 지닌 창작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기획 전시에선 에디슨 원통형 실린더 레코드와 휴대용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 등 시대별 음악 이용 환경이 선보입니다. 또 실제 음악 저작권 인정 불인정 사례와 분쟁 사례, 저작권 인식 변화와 산업 구조 변화 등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전시 내 체험이 마련됐습니다.
그래서 이 전시를 통해서 예전에 우리 선배들이 어떻게 어떤 기기들을 통해서 음악을 들었는지 이런 것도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음악에 대한 권리, 음악 저작권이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 이런 걸 특별히 의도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보시면서 아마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국립저작권박물관의 제2회 기획전시 음악 누구의 권리인가는 내년 5월 8일까지 국립저작권박물관 기획전시실에서 무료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SCS 남경민입니다.
경남도가 25일 프랑스에서 경남 수산식품 파리 푸드쇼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현지 바이어와 유통업체, 호텔, 레스토랑 관계자 등 50여 명이 초청됐으며 경남산 굴과 붕장어로 만든 요리 시식과 경남 수산식품 홍보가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유럽 최대 수산물 소비국인 프랑스는 지난해 기준 우리나라 수산물 수출 순위 9위를 기록했습니다. 사천시가 삼천포구항의 안전 데이터를 수집하고 주차 정보를 제공하는 스마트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시는 국토부 공모사업인 생활밀착형 도시재생 스마트 기술 지원 사업을 완료해 12월부터 운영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총 사업비 8억여 원을 투입했으며 안전사고 예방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천에서 발생한 채석장 발파 사망 사고를 단순 교통사고로 판단한 경찰관들이 경징계 처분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남경찰청 징계위는 최근 성실의무 위반으로 회부된 사천경찰서 경찰관 2명에게 경징계인 감봉을, 1명에게는 인사상 불이익을 받는 불문경고 처분을 내렸습니다. 당시 교통과장에 대한 징계는 경찰청 담당으로 아직 계류 중입니다. 한편 경찰은 검찰의 보완수사 요청에 따라 경찰관 4명의 직무유기 혐의 사건을 재수사하고 있습니다.
함양의 풍경길을 소개하는 기획보도, 오늘은 지리산의 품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 봅니다. 지리산 조망공원에서 백무동까지 산 곳곳에 자리한 사찰과 청정한 물줄기를 볼 수 있는 코스, 백무 생명의 길을 김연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리산 조망공원을 지나 둘레길 방면으로 운전대를 돌렸습니다. 선방 문고리만 잡아도 성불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도인이 많이 나왔다는 벽송사입니다. 천년이 넘는 시간 소실됐다 복구되길 여러 차례. 위기 속에도 언제나 같은 자리를 지킨 3층 석탑과 도난됐다 2년 전 돌아온 여래 회도는 벽송사가 품은 문화유산입니다.
불보살님이 이쪽에 와서 그 하나의 집이에요. 오셔가지고 상주하는 하나 집인데 그 집을 없애버리는 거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돌아왔다는 것은 본래 이제 이 고향으로 돌아온 것 같죠.
산을 내려와 마천면 소재지에 진입했습니다. 지리산의 청정한 기후, 엄천강을 중심으로 형성된 풍부한 생태계 속에서 자란 흑돼지가 이곳의 특산품입니다. 기름지게 배를 채우고 지리산 관망 3대 명소라는 금대암으로 향했습니다. 경남도 기념물이자 수령만 600년이 넘는 전나무를 지나면 마주할 수 있는 탁 트인 전경. 낙엽과 돌이 만드는 화음을 들으며 지리산의 웅장함과 고즈넉한 사찰의 전경을 눈에 담습니다.
지리산 천왕봉을 바라보면서 전나무도 있고 그래서 너무 풍경이 좋았어요. 제가 여기 내려와서 살게 됐는데 1년에 한 번 정도 뭐 지인이 오시든지 아니면 지나가다가 생각날 때 한 번씩 오거든요.
다시 길을 따라 지리산 품 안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 봅니다. 생태체험단지를 지나 약 4km를 달리면 어느덧 지리산 풍경길의 종점 백무동입니다. 국내 3대 계곡으로 7개의 폭포와 33개의 소가 있는 칠선 계곡 등 지리산을 대표하는 계곡이 산길로 이어집니다.
백무동 계곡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산 능선의 숨결을 따라 걸어보는 것도 이곳의 묘미입니다. 함양군은 산악완등 인증 사업을 진행 중인데 지리산 풍경길도 산악관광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신비로운 칠성계곡과 서암정사를 품고 있는 지리산의 백무동에 오르고 함양지원센터를 조성해 산악관광 거점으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함양군은 앞으로 4개의 이 길들을 하나의 축으로 연결하여 지리산 풍경길 브랜드화를 추진하고.
거연정에서 출발해 백무동까지 함양의 시간과 자연을 잇는 59.5km의 여정. 길 위에 새겨진 선비 문화와 자연을 따라 천년의 시간이 현재로 이어지고 삶의 지혜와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SCS 김현준입니다.
함양군 수동면의 정주 환경 개선을 위한 기초생활거점 육성 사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농림부 공모 선정에 따라 5년간 40억 원이 투입됐으며 문화복지센터 리모델링과 어르신 사랑방 개축, 다목적 활력마당 조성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운영위원회가 구성되면 커피숍과 세탁 서비스, 반찬 배달 서비스 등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하동군이 올해 빈집정비 사업 인센티브 평가에서 도내 최우수에 선정돼 특별교부금 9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하동군은 인구 감소로 빈집 증가가 이어지자 지난해 말 13개 읍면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실시해 1,109동을 확인했고 올해 행정안전부 공모를 통해 100동을 철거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도내 18개 시군을 대상으로 정량 정성평가가 진행됐으며 하동군은 두 부문 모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동군의회가 올해 2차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사한 결과 총 10억 1천만 원을 삭감한 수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의회는 일부 사업에 대해 타당성 부족과 산출 근거 미흡 등의 이유로 도시경관 사업과 주차장 조성 예산을 중심으로 감액했습니다. 주요 삭감 항목은 만화카페 비품도서 구입비 및 시설비 1억 3천만 원, 하동읍 간판 개선 사업 2억 8천만 원, 딸기 청년 주거단지 조성 사업 1억 원 등이며 하동읍 중심지 주차장 정비 예산 5억 원도 조정됐습니다.
우리나라는 오는 27일 누리호 4차 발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발사 준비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성공적인 발사를 기대하며 준비 과정을 소개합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개발을 맡은 차세대 중형위성 3호가 오는 27일 누리호에서 사출돼 우주탐사 핵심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발사는 오로라 관측과 전리권 플라즈마 관측 등 우주 환경 연구를 위해 누리호 사상 처음으로 새벽 발사가 진행됩니다. 또 국내 위성 처음으로 우주의학 분야 실험과 실증이 가능한 바이오 캐비넷도 차세대 중형위성 3호에 탑재됐습니다. 진주시 장애인체육회가 장애인 체육대회와 장애인 어울림 체육대회를 25일 열었습니다. 오는 28일까지 열리는 장애인 체육대회는 축구, 탁구, 볼링 등 총 9개 종목에 700여 명이 참가합니다. 장애인 어울림 체육대회는 6개 종목으로 치러지며 장애인과 비장애인 700여 명이 참여하는 어울림의 장이 될 전망입니다.
오늘 날씨는 농업에 도움이 되는 영농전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도 평년과 비슷하겠는데요. 한편 요즘 시기에는 낮과 밤의 기온이 10도 이상 벌어지는 큰 일교차가 자주 나타나는데요. 이러한 날씨는 화훼 작물이 냉해 피해를 입거나 성장 속도가 떨어지는 등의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화훼 농가에서는 보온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기온이 많이 내려가는 밤에는 보온 커튼을 철저히 닫고 외부에 찬 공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틈새를 점검해 주셔야겠고요. 하우스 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주시는 것도 꼭 필요하겠습니다. 이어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수요일 서부 경남 전 지역에 맑고 청명한 늦가을 하늘을 만끽하실 수 있겠는데요. 기온은 함양과 하동 2도에서 14도 분포 예상됩니다. 전국적으로는 대체로 구름 많거나 맑은 가운데 세종과 광주는 오전에 잠시 흐린 날씨 보이겠습니다. 서울과 세종의 아침 최저기온은 각각 2도와 1도로 출발하겠고 광주와 제주의 한낮 최고기온은 13도 전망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종일 맑겠는데요. 오전에 물결은 약간 높게 일겠고 바람은 강하게 불다가 오후부터 점차 약해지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14물, 만조 시각은 낮 12시 33분, 간조 시각은 저녁 6시 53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수요일 오전 9시 기준 하늘의 구름 많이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1시 5분 예정돼 있습니다. 삼천포역의 운항 정보입니다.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는 밤 11시 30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목요일 오전에는 다시 한 차례 비 소식이 있는데요. 비가 그치고 난 뒤에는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10도 이상 벌어지는 큰 일교차에 건강 잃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인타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소식 도움이 되셨나요?
서경방송을 구독하시면 우리 지역의 중요한 소식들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